아 진짜 모르겠다.
위험해.
모르겠다고요.
위험해 전혀.
네, 여러분 지금 자다가 깼는데 한 한두 시간 정도 자고 바람이 점점 심해지는 게 느껴지네요. 아까는 막 텐트 흔들리고 난리 났었는데 약간 지금 저, 저 저번 주에 그 사승봉도 무인도 갔을 때랑 완전히 데자뷰야 이거. 아, 씨. 이거 보이시나요? 에이씨, 뭐야 이게. 어쩝니까? 여기 이렇게 저 텐트랑 여기 내 텐트 그리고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 폭풍우 속에서 다시 또 아이씨 눈부셔. 아, 여러분 저 집에 가고 싶어요. 근데 화요일까지 아마 못 갈 수도 있... 아씨, 파리 화요일까지 못... 개빡치네 진짜. 파리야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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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지금 밖에 폭풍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예, 밥도 못 해먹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이거 부셔 먹을 거예요. 왜 웃어? 뭐라고?
응, 바람은 없어.
먹어. 음, 맛은 있네. 맞지?
어.
내 텐트 안에 들어와 있는 소감이 어때?
나도 포근하네요.
아, 포근해?
응.
여러분 저 이거 살아 돌아갈 수 있는 거 맞나요? 아, 지금 너무 괴로워. 이 전등 돌아가는 거 없어요. 너 왜 그렇게 해맑게 웃고 있냐? <laughs> 아이씨. 아 진짜 모르겠다.
위험해.
모르겠다고요.
위험해 전혀.
나갈 거야 나 똥 싸러. 어? 존나 무서워. 불 켜졌다가 아까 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. 이래? 그러니까. 어, 열어봐. 우리 귀신 봤어. 뭐가 봐? 아! 이거 올려라, 이거 올려라, 이거 올려라. 어?
갔다 와.
아, 그냥 같이 다 들어가.
아이, 뭐 똥 싸는 소리까지 제가 왜 들려?
아이, 야, 그럼 너, 아이, 그럼, 아, 그럼 너, 아, 그냥 자?
아, 들어가려고.
저기서.
앞장, 앞장 쓰려고요, 제가 지금. 문 좀 열어, 문부터 열어주려고.
<laughs>
앞장 문부터 열어.
여러분, 일단 저는 급한 일이 있어서 나중에 뵐게요. 근데 우리 이거 어쩌면 좋노. 부터 아이템 풀 세트인데?
아, 안 들어가죠.
원래 다 그래. 다시 들어와 봐요.
아, 그래? 원래 다 그래요.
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아침 몇 시야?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. 아, 밤새 비도 엄청 오고 바람 텐트 무너지려고 난리도 치고 지금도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마 오늘 배가 안 뜰 것 같고요. 밥 먹으러 갔다가 펜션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텐트가 날아갈 것 같아요. 어, 텐트 날아간다, 텐트 날아간다, 텐트. 어, 텐트 날아간다, 텐트. 텐트가 날아갑니다. 여러분, 저는 덕적도 다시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나한테 고통을 줬어. 오늘 원래 이렇게 하고 집에 갔어야 됐는데 집도 못 가고. 네, 우리의 생명차가 왔네요.
어디로 알아야 돼?
차라리 비는 나.
아, 이제 비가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. 아, 머리 엉망이다, 엉망이야. 아, 아, 따뜻해.
앞으로 가야 돼.
살 것 같아.
앞으로 가야 된다고.
아, 진짜 살 것 같네. 따스하네.
왼쪽이 시유.
아, 여기구나. 오, 이 건물.
아프면 여기 가고.
네. 아. 탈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.
전화 일단.
받아야 되는데 돈 없어갖고.
에이, 사장님, 사장님 이만 원 또 어제 받으셨고.
아니 그런데 오늘은 더 멀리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지금. 여기 오라 그래서 저쪽에서 여기 왔는데 왜 전화를 내가 차장에 받나?
저희 저희 중간에 딴 거 탈 수도 있었잖아요. 아니, 부당하게 받는다는 말씀이 아니라 저희도 정이 있고 한 번 더 부른 거잖아요, 사장님을.
어, 어, 어. 아, 그럼 한마디로 깎아달라는 거네?
그죠?
그 애초에 그렇게.
아이고, 힘들어라. 여러분, 일단 저희 너무 피폐하기 때문에 씻고 씻고 뭐 할 거야?
지금 밥 먹어야지.
일단 밥 먹고 편의점도 갔다 오고.
네, 여러분 지금 씻고 왔는데 면도기가 없어서 면도를 일단 좀 이따 면도기를 사서 면도해야 될 것 같고, 여기 이렇게 보건진료소가 보이는 view에 이렇게 그 크게 거실들이 있고요.
조금밖에 안 남았어. 그래서 제가 설거지.
나 이렇게 거울도 있고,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여기는 화장실, 화장실이 있고, 여기는 방, 여기도 방, 여기도 화장실.
막내 설거지.
꽤 큰 방인데 원래 뭐 이십만 원짜리 방이라고 얘기는 말씀은 하시는데 우리는 칠만 원에 이제 해주셨고요. 지금 배가 못 뜨니까 다 환불하고 우리가 들어올 수 있게 되는데 갇혀 있으니까 일단 어쨌든 생존 게임 이 일차입니다.
미리 말을 해놔야 된대.
아 진짜?
어, 아침을 먹으려면. 그런 게 아니라 미리 준비를 해야 될 거야.
와, 완전 시골 분위기. 분위기 지리네. 와, 완전 시골이다.
뜨지가 않는다.
와, 야, 씨유 뭐야 저거 펜션 밑에 있어. 뭐야 이거 완전 특이하다. 펜션 건물 안에 있네 씨유가. 안녕하세요. 뭐 우리 뭐뭐 살래 했지? 뭐야 이거?
My boss.
네, 여기요.
못 간 거예요?
네.
내일도 안 뜰 수도 있는데?
저희 면도기. 네.
근데
아, 저기 있네 바다 형님.
고등학교 전교생 몇 명 되고?
섬사랑? 나 좋아. 아, 이거 약간 사륜 바이크 같은 거 못 빌릴래나? 저 사장님, 저, 저희 막걸리도 하나 네 주세요. 네.
네. 네, 고기 많이 넣어주세요.
야, 지금 한파특보래.
네?
한파.
별로 안 추운데?
그렇대. <laughs> 여기까지 와서 휴대폰 해야겠니?
Travle이 키가 몇이었지? 우리 키 존나 크잖아.
어? 너 휴대폰 그만 봐. 아. <laughs>
어.
어우, 색깔 좋네. 다 뭐지 그거?
다 먹은데 가서 먹어야지.
음, 갓김치? 아닌가?
정말 갓김치.
맛있네. 위하여.
스모브를 위하여.
<laughs> 아, 맛 좋다. 맛 좋은데? 겠네. 김치, 아 막걸리래. 김치찌개. 왜 왜?
예.
<laughs>
아, 막걸리 죽이긴 하네.
음,
아, 맛있다.
맛있게.
그지?
음,
합격이요.
맛있네. 음. 역시 후식은 구콘. <laughs> 아이씨.
힙합 먼저 주세요.
먹을래. 햇반 먼저 주면은 그러니까 연속으로 줘야 된다 소리 아니야?
아,
음.
네, 지금 크게 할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좀 쉬다 올게요.
몇 도냐? 와.
거의 영화인데요, 이 정도면?
어, 춥다.
아, 영하였으면 발가락이 얼었어.
뭐, 어, 얼려고 하고 있는
한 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한 십 분 뒤면 얼 것 같은데요. <laughs>
아니요?
와, 소나무 크다. 이런 소나무 있으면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소원을 빌어야지. 이렇게. 여기가 길이네.
좋긴 하다.
그지? 잘 돼 있는데? 소나무도 많고. 와, 근데 진짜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아포칼립스 세상 같다 여기.
살아있단가? 나는 살아있.
사람, 사람 다
나는 살아있다.
그거네. 완전 아포칼립스 세상에 온 것 같네 여러분.
무슨 세상이요?
아포칼립스.
엑스맨 아포칼립스요.
어, 몰래 씨. <laughs> 예쁜데 이렇게 돼. 오!
와,
오! 예쁜데.
와, 여기, 여기 쌌어야 되는데.
와, 진짜 이쁘다. 야, 여기였으면 물에 들어가도 됐겠다. 돌 없어서.
와, 여기 옷은 낫네.
애초에 캠핑장이 있네.
아, 아 그래?
아, 여기.
그래? 할인마트? 근데 이거 완전 아포칼립스 세상인데? 아무것도 없잖아. 봐, 먼지 쌓인 거 봐. 와. 어, 망, 망해서 사라진 곳 같아.
무섭다.
와, 진짜 다 아예 망했네. 없어졌네.
오늘 마스크 안 들고 왔는데.
아, 마스크 챙겨야지. 네, 이거 타고 우리는 아, 선착, 그때 있던 선착장에 하나로마트 갈 겁니다.
작년에
아, 밀면서 하는 거야?
마스크 빼야 돼.
그렇게 치면 그렇게 막 가평이나 이런 데랑 비슷한데 뭐.
어.
이게 한 근에 이만 원이네.
응.
백 그램이니.
육백에. 네, 일단 우리 장 다 봤고요. 다시 펜션으로 돌아가겠습니다, 여러분.
만 칠백이십이 원씩.
네, 저번 주에 이제 무인도 갔을 땐 태풍 오고 민들레. 이번 주는 이제 또 폭풍주의보 때문에 밖을 못 나가고, 저는 완전 이 태풍의 남자네. 다 물고 다니네. 응? 네, 여러분 지금 생존 이 일차 저녁인데요. 뭐 여기 너무 밖은 너무 춥고 할 게 딱히 없어서 일단 이제 고기 구워 먹으면서 또 맥주랑 식사를 좀 해야겠습니다. 뭐.
번호 번호. 뭐야?
아, 저, 저 있다고.
하냐고.
아, 씨.
꺼내라 빨리.
아, 싫어. 귀찮아.
아, 꺼내는 줘야지.
아, 왜 따라오냐고. 아씨.
꺼내달라고 빨리.
아, 진짜 귀찮게 한다 니는.
랜턴 없어, 랜턴?
으악 뜨거 씨발.
오, 불이 원래 이렇게 센 거였어요?
와, 개 뜨겁다 그냥.
오, 이거 원래 개쎄. 맛있는 고기를 구워주세요, 정현씨.
아, 저 형 짜증나가지고 마.
<laughs> 일단 먹어.
아니 치킨.
네?
왜?
싸가지 저거 던져버리네.
네 여러분, 지금 우리는 좀비 게임 시작할 거예요. 술 먹다가 재밌는 모습을 한번.
다닐 만한 게 어디지?
진짜 예쁘다. 노을이 죽이네. 진짜 헛짓거리는 헛짓거리는 다 하고 다니는 건데. 생존게임 삼 일차 너무 힘들었다. 집에 가자. 탈출.